안녕하세요. 한국로봇산업진흥원 키리아 온에어의 홍보 담당자 홍담입니다. 미국에서 로봇 경찰견이 실제 현장에 잇따라 모습을 드러내서 화제입니다. 지난달 미국 뉴욕 경찰이 뉴욕 브롱스에서 발생한 인질강도 사건 당시 로봇 경찰견을 투입을 했는데요. 이번 사건에 투입된 로봇 경찰견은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제작한 스폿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로봇 경찰견은 경찰이 투입되기 전 사건이 발생한 아파트에 들어가 무장 강도들이 아직도 현장에 있는지 여부를 파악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로봇 경찰견은 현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경찰에 알렸고, 경찰은 보다 안전하게 현장을 파악하고 진압할 수 있었죠. 폭탄 제거 등의 분야에서 이미 로봇 경찰견을 사용하고 있는 뉴욕 경찰은 로봇 경찰견의 사용을 더욱 늘릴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5km 이상 달리고 계단도 오를 수 있는 이 스폿은 단순히 본부의 지시를 수행하는 것 이외에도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스스로 현장 상황에 대처할 능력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한편 일각에서는 이 로봇 경찰견이 일반 시민을 감시하는데 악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뉴욕의 한 국회의원은 트위터에 로봇 경찰견이 드론처럼 감시용으로 사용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언급했는데요. 다만 보스턴 다이나믹스 측에서는 스폿이 시끄럽기도 하고 불빛도 나기 때문에 비밀리에 감시 업무를 수행하는데 적합하지는 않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일을 대신 수행하고 있는 로봇 등 다양한 활용의 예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저희 로봇산업진흥원도 국내 로봇 활용이 더욱 늘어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